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좀 함께 찾아보고 싶습니다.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1장 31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60페이지입니다. 우리 화면을 통해서도 우리 말씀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곳에 처음 오신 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주제는 뒤에 있는 현수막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허그입니다. 우리말로는 포옹 또는 안아주기입니다. 우리나라에 프리허그 코리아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이들은 2006년 10월부터 100마디 말보다 소중한 단 한 번의 포옹이라는 슬로건 아래에 매월 11일을 허그데이로 정하고 전국 곳곳에서 모르는 행인들을 대상으로 안아주기 운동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포옹은 사람에게 긴장감을 풀게 하고 마음의 위안을 줍니다. 또한 포옹의 힘은 단순히 정신적인 치유에 그치지 않고 사람의 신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실제로 미국에 있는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에서 포옹과 건강과의 그 상관관계를 규명하기 위해서 부부 혹은 연인 100쌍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먼저 커플 50쌍에게는 손을 잡은 채 재미있는 비디오를 보게 하고 20초간 서로 끌어안고 포옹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50쌍에게는 아무런 신체 접촉을 하지 않고 그냥 비디오만 보게 했습니다. 이후에 참가자 모두에게 최근에 받았던 스트레스를 20분 동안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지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 포옹을 한 커플들은 신체 접촉이 없었던 커플들에 비해서 혈압과 심장 박동수가 2배 이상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분비량도 매우 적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포옹은 어린아이들의 두뇌 발달에도 기여합니다. 아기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품에 안겨있을 때 기분을 좋게 하고 기억력을 높여주는 신경 전달 물질인 아드레날린과 세로토닌이 증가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에게 포옹, 마사지 등 신체 접촉을 하면 호흡이나 심장박동이나 혈당과 같이 사람의 의지로 제어할 수 없는 자율신경계가 매우 안정되는 것으로 그렇게 밝혀졌습니다. 다시 말해 포옹은 사람의 마음과 육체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불확실성의 시대다 또는 불안의 시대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미래에 대한 불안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취업과 진로에 대한 걱정이 있습니다. 건강이 나빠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사랑했던 사람들의 배신으로 마음의 상처를 받고 믿었던 사람들이 변심을 하거나 내 곁을 떠나감으로 외로움을 겪기도 합니다. 만만해 보였던 세상이 더 이상 만만하게 느껴지지 아니하고 세상 사는 것이 두려워집니다. 때때로 죽음 이후를 생각할 때면 죽음 이후에 내 삶이 어떻게 될지 소망과 확신이 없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공포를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을 안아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 부르는 찬송가 20장을 보면 4절의 가사는 이와 같습니다. 그 온유하신 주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오늘 이곳에 처음 오신 분들, 그저 우연히 여기 오신 것이 아닙니다. 나는 그저 친구 따라왔다. 나는 그저 직장 동료 따라왔다. 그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초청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부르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부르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지었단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위로해 주고 싶구나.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고 싶구나. 내가 너에게 삶의 용기를 주고 싶구나. 그리고는 그 따뜻하신 하나님의 품속에 여러분들을 안아주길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의 문을 열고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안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 따뜻하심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안아주심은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의 마음에 평안을 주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안아주심은 우리를 삶의 온갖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바르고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함께 아까 읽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1장 31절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 좀 띄워주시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제게는 27개월 된 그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지금 한참 뛰어다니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제 아들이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위험을 잘 감지하지 못하고 위험에 대처할 능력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차에서 내릴 때 제 아내가 이렇게 가방을 챙기면은 제가 아들을 안고 내립니다. 제가 아들을 안고 내리지 않으면 아들이 혼자 잘못 내려서 차문에 부딪히거나 아니면 혼자 내려서 막 뛰어가다가 다른 차에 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언제나 차에서 내릴 때는 제가 아들을 안고 내립니다. 집에서는 제가 아들을 안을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밖에 나왔을 때 특별히 차도가 있는 곳으로 나오면 제가 아들을 안든지 아니면 제 아내가 아들을 안습니다. 그 이유는 혹시 모를 위험으로부터 제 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안으사 우리를 온갖 삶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들고 지쳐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힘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안으시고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까지 우리를 안전하게 데리고 가십니다. 아까 함께 읽은 말씀에 나왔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고 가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광야 또는 사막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모습이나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하던 이집트 땅에서 나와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신 땅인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집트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길은 광야, 즉 사막 지역이었습니다.
먼저 광야는 위험한 땅입니다. 광야에는 사람들을 해칠 수 있는 사나운 들짐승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또한 공격적인 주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기 위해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으사 그 위험한 땅으로부터 그들이 지나갈 때 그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안아주심은 온갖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또한 광야는 부족한 땅입니다. 광야에는 먹을 것이 별로 없습니다. 광야에서는 마실 물도 쉽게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다고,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당신만의 놀라우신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마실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안아주심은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마지막으로 광야는 헤매는 땅입니다. 광야에는 길이 없습니다. 동서남북을 분간하기가 어려운 곳이 광야, 즉 사막입니다. 여러분, 사막에서는 모래 폭풍이 한 번만 불고 나면 사막의 지형 자체가 바뀝니다. 그래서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길을 잃고 헤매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라고 합니다. 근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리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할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친히 진두지휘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안아주심은 길을 보여주시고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이 광야처럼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사막의 한 복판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삶의 위기가 나에게 닥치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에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게 필요한 것들은 많은데 지금 내 손에 가진 것은 없어서 걱정에 사로잡힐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한 번밖에 살지 못하는 이 소중한 인생, 멋지고 가치 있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데 어떻게 살아야지 그렇게 살 수 있는지를 몰라서 답답한 마음을 가진 채 방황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팔 벌려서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품에 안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공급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옛날 중국에 아주 그림을 잘 그리는 화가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서로 자기의 그림이 제일이라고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임금님이 두 화가를 왕궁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하나 주면서 각각 그림을 그려오라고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림의 제목은 평안이었습니다. 두 화가는 이제야말로 나의 솜씨를 뽐낼 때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흐른 뒤 두 화가는 다 그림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그림을 들고서 왕궁으로 들어왔습니다. 임금님과 신하들이 다 모여서 그림을 감상하기 시작합니다. 첫째 화가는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깊은 산속이었습니다. 풀잎 하나, 나뭇잎 하나 움직이지 않는 고요함과 적막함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널따란 잔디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잔디밭 위에는 한 노인이 길게 누워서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그 노인이 기르는 개가 고개를 다리 사이에 파묻은 채 역시 낮잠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 그림을 쳐다보기만 해도 졸음이 쏟아져서 스르르 눈이 감길 만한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반면에 둘째 화가는 이런 그림을 그렸습니다. 거대한 폭포가 있었습니다. 시원하게 쏟아지는 물줄기 우렁찬 소리가 들리는 듯한 그런 그림이었습니다. 그런데 폭포수 중간에 긴 나뭇가지 하나가 뻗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뭇가지 중간에는 새 둥지가 하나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 둥지 안에는 어미새 한 마리가 폭포수에서 떨어지는 물의 튕김을 받아서 온몸이 흠뻑 젖은 채로 두 눈을 꼭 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쏟아지는 물줄기를 온몸으로 받으면서 눈 감고 있는 그 어미새의 품속에서 새끼새 몇 마리가 평안하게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두 그림은 너무나도 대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두 그림 가운데 어느 그림이 진짜 평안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무런 할 일이 없이 그저 낮잠을 즐기는 것이 진정한 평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힘든 환경 속에서도 누릴 수 있는 평안, 그것이 바로 진정한 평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같이 힘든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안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안겨주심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품속에 안길 때에 환경을 초월하는 평안을 날마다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온갖 삶의 위험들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삶의 위험들을 혼자서 짊어지시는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그 따뜻하신 품속에 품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따뜻하신 품속에 안겨서 참 기쁨과 참 안식과 참 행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우리 좀 함께 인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따뜻하신 품속에 안기시기 바랍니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따뜻하신 품속에 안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은 준비하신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헌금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먼저 제가 기도드리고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곳에 처음 나온 형제 자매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받아들임으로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품속에 안겨 보호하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 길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죽어가던 영혼들이 구원을 받고 고통받고 신음하는 우리의 이웃들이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예물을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